네, 안녕하세요. 저 충청대학교 구슬 LMS 하이플렉스 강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사항들만 안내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뉴얼은 구슬 시스템에 다 등록돼 있으니까 개별적인 거는 거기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희 학교 홈페이지 구슬의 구슬 시스템에 들어가는 방법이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소쿠리 메뉴를 통해서 여기서 인증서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다른 방법이 직접 주소를 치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lms.ok.ac.kr이라고 주소를 치면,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오실 때 보이거든요. 통합 로그인 이렇게 보이는데 인증서가 없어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게 편리한 점이거든요. 소쿠리를 들어오시려면 인증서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요. 인증서 없이 그냥 아이디 비밀번호로만 인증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용하는 아이디는 저희 학교에서 부여하는 사번이고요. 6자리 사번. 비밀번호는 아마 대부분은 이 비밀번호가 뭔지 헷갈리실 텐데 아시는 분은 기존에 이제 지난 학기에 쓰셨다던가 해서 아시는 분은 그걸 쓰시면 되는 거고, 잘 모르시는 분은 이 소쿠리 들어왔을 때 이렇게 인증서 로그인 하시기 전 이 화면에서 여기 보시면 비밀번호 초기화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비밀번호 초기화 메뉴에서 제일 확실하게 하실 수 있는 부분이 휴대폰 인증이거든요. 그래서 개인 사번 넣고 휴대폰 인증하면 새로 설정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거기서 새로 설정하는 비밀번호가 여기 사용하는 비밀번호와 동일합니다. 그러면 강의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테스트로 저희가 해놓은 교수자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강의실 바로 가기. 지금 저는 이게 개인 설정에 따라서 여기 처음에 보이는 화면은 약간 다 다릅니다. 교수님별로. 저는 이제 임시로 설정한 테스트용 교수자 설정이라서 이렇게 보이는데, 각 과목별로 보시면 이 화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과목 홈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그 과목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제일 많이 쓰시는 메뉴가 학습하기 메뉴하고 출결 현황 메뉴가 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왼쪽 메뉴 중에 과제 및 평가 메뉴가 있는데, 과제 및 평가를 여기서 하지 마시고요. 학습하기 메뉴에서 하시면 됩니다. 학습하기가 지금 여기는 이제 테스트라서 저희가 5주차까지만 설정해 놨지만 교수님들 메뉴별로 그 과목에 들어가시면 1주차부터 15주차까지 쭉 다 이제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추가, 주차별로 추가 버튼이 오른쪽 끝에 있습니다. 이 추가 버튼 누르면 MyCMS, 화상관리, 과제, 퀴즈 뭐 이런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여기에 있는 과제나 퀴즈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면 시험도 여러분이 이제 하이플렉스 강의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 OT나 아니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대면 시험으로 내가 보겠다라고 하시면 그 여기에 대면 시험을 설정하셔서 그 대면 시험 설정해 놓으신 거에 따라 대면 시험 설정해 놓고 이제 그 대면 시험 보고 그거는 주관식으로 입력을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쓰실 게 MyCMS하고 화상 강의예요. 이제 MyCMS는 온라인에 있는 그 웹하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yCMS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MyCMS를 누르면 교수님들이 개인적으로 올리는 콘텐츠 목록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추가로 다 등록하실 수 있어요. 예. 여기서 보시면 그 여러 가지 그 올리려고 하는 그 콘텐츠의 형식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대부분은 MP4 동영상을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DF 정도 쓰실 수 있고 다른 문서 파일이나 유튜브 링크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등록을 하면 예를 들어서 PDF 정도를 등록해 보겠다. 그러면 이건 네, PDF를 등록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고 완료 하면 이렇게 이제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건 그냥 등록했을 뿐이고요. 아직은 학생들한테 보여지는 건 아닙니다. 학생들한테 보여지려면 선택을 눌러서 이거에 대한 기본 설정을 하신 다음 저장까지 가셔야 이게 학생들에게 주차별로 보이게 됩니다. 방금 전에 올렸던 게 표시가 되죠. 그 다음 많이 쓰시는 게 화상 강의인데 실제로 하이플렉스 강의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화상 강의죠. 근데 이제 화상 강의는 저희 학교가 줌 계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계정이 안 맞는 경우에는 이 화상 강의를 쭉 다 등록하고 저장을 누르면 에러가 나면서 이메일 계정이 그 학교에 등록된 이메일 계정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이 화상 강의가 개설이 안 됩니다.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 그 원격교육센터로 전화를 주시면 여기 직원 선생님하고 저하고 다 있는데요. 이제 교수님들 이메일을 그 화상 강의를 개설할 수 있는 이메일로 설정을 해드릴 겁니다. 계정에 보시면요. 계정에 지금 저희가 뭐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 있는 계정인데 이런 식의 뒤에가 ok.ac.kr이 아닌 이런 계정인 경우에 에러가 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거를 이렇게 공용 계정, 줌 관리자 모드에 등록된 인증된 계정으로 변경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그 화상 강의가 개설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화상 강의가 개설이 안 될 때 절대 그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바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약간 시스템 설정상에서 변경만 하면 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부탁드릴 거는 이 공용 계정 같은 경우 교수님들 그 토크리에서 보시면 인사정보의 개인 그 주소 변경하는 부분에 가면 이메일 주소를, 개인 이메일 주소를 설정해서 저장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이 공용 이메일 저희가 사용하는 지금은 요 ccuzoom@01ok.ac.k 그 계정인데 이 계정으로 그 개인 이메일 계정 설정을 바꿔주시면 화상 강의 개설할 때 오류가 나서 개설이 안 된다 이런 메시지는 아마 안 날 겁니다. 이제 공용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지난 학기까지 이미 그 하이플렉스 강의를 하셔서 계정이 이미 설정되어 있는 교수님들은 이 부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새로 하이플렉스를 하시는 분만, 새로 신규로 하시는 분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다시 화상 강의를 개설을 해보겠습니다. 뭐 1주차 강의 뭐 이렇게 적당한 이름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 그 화상 강의 하시는 날짜 지정하시면 되고 시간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지금 제가 여기 하는 시간이 오후 5시 정도라서 17시 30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시간이 24시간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를 오후 5시라서 5시 30분 이렇게 해 놓으시면 아침 5시 30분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 강의를 여시면 학생들이 5시 30분에 딱 정각에 들어와서 강의에 참석을 해도 나중에 보면 출결 현황에서 전부 지각으로 잡힙니다. 그거는 교수님이 시간 설정을 24시간 기준이 아니고 이렇게 12시간 기준으로 하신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녁에 하는 수업이 시기 많기 때문에 저녁에 하실 때는 꼭 24시간 기준으로 해서 18시, 뭐 19시 이런 식으로 이 설정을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저는 5시니까 17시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진행 시간은 이게 이제 저희가 학점별로 차시가 나눠지는데 2학점 과목이면 2차시 2시간, 3학점 과목이면 3차시 3시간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차시별로 1시간 1시간 끊어서 강의를 개설하셔도 되고요. 특별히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거면 특별한 경우 아니면 그냥 뭐 3학점짜리면 3시간, 2학점짜리면 2시간 그냥 한꺼번에 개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설하고 그 외의 상황은 그대로 대부분 그냥 기본 설정된 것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 주차의 차시는 여러분이 이제 1차시, 2차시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만 따로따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장하시면 이렇게 요 라이브 표시가 있는 요 표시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화상 강의 시작하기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5시 30분으로 제가 설정했는데요. 이제 교수님들이 뭐 10분쯤 일찍 들어오실 수도 있고 조금 늦게 들어오실 수도 있고 그렇죠. 그 정도는 뭐 별로 문제되지 않고요. 여기서 화상 강의 시작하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줌을 끌고 오면서 그 컴퓨터에 설정된 줌을 끌고 오면서 줌 강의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화면 공유도 하고 뭐 그냥 학생들하고 그 영상 보면서 얘기 나누셔도 되고 줌 일반적인 온라인 강의 하듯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줌 계정은 이렇게 화상 강의를 설정할 때만 사실 필요하고요. 강의를 하실 때는 줌 계정 자체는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강의를 하기 위해서 줌에 따로 로그인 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냥 저희 학교 시스템에만 들어오셔서 학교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사번하고 비밀번호 또는 인증서 통해서 저희 학교 시스템에 접속하셔서 강좌 개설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지금 메시지가 들리셨을 텐데요.
Recording in progress.
자동으로 이게 녹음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줌의 온라인 계정에 이 영상이 이제 나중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화면 공유해서 이렇게 화면 공유하고 뭐 아니면 지금 저는 이 화면을 공유했는데 여기서 화면 공유를 하지 않고 뭐 다른 PPT를 열어서 이 강의안을 공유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강의하시고 종료하실 때 여기 줌에서 종료해 주셔야 돼요. 줌에서 종료하시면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확실하고 좋습니다. 여기서 그냥 교수님이 회의 나가기로 나가시면 어떤 특정 학생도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였다. 그러면 그 학생에게 이 호스트 권한이 넘어가서 이 강의가 계속 그냥 이어지는 것처럼 오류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에서는 강의가 끝났지만 시스템상으로는 강의가 막 10시간, 12시간 이렇게 계속되는 것처럼 잘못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강의를 끝내실 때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로 종료를 해주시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1주차에 들어오시면 이제 이러면 이제 줌 강의는 끝나신 거예요. 이게 온라인에 강의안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줌의 온라인 저장소에 이 컴퓨터에서 온라인으로 보내서 이 저희 시스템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려요. 보통 여러분 교수님들께서 뭐 못해도 2시간, 3시간 이렇게 수업을 하시니까 그 3시간, 2시간짜리 수업을 다 올리려면 사실 시간이 좀 꽤 걸리거든요. 그래서 특별하지 않으면 하이플렉스 강의를 하신 경우에는 실행되고 있던 거를 그냥 여기서 빠져나가시고 이렇게 종료해서 빠져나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냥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컴퓨터를 아예 꺼버리면요, 이게 중간에 멈춰 있게 돼요. 그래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별히 전기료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끄고 20분, 30분 정도 지난 뒤에는 시스템상으로 다 올라갈 거예요. 지금도 이제 올라간 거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기다리면 여기 지금 올라왔죠. 이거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줌으로 이렇게 강의를 시작하셨을 때 이제 강의가 끝나고 나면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학생들이 이 화면을 보는 거는 출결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 화면을 보고 내가 영상을 봤다라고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꼭 하나 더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교수님들께서 줌 강의 하이플렉스 줌으로 하실 때 하나 더 중요하게 해주셔야 될 부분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면 추가해서 지금 여기까지 하신 거는 대면으로 나온 학생들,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실시간 온라인으로 들어온 학생들에 대한 강의가 끝난 거고요. 대면에도 못 나오고 온라인도 못 나온 학생들이 이제 교수님이 강의하신 동영상을 봐야 되잖아요. 그걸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게 여기 추가해서 MyCMS를 누르셔서 작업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1주차라고 방금 전에 하셨던 게 아까 그 미리 보기 화면에 나왔던 거랑 똑같은 영상이 지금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게 줌 클라우드에 들어가 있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선택해서 이 주차 확인하고 그다음에 마감 일시, 열람 종료 일시 이런 부분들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는 한 주 정도를 열어주는데요. 해보니까 한 주는 온라인으로 하더라도 학생들이 되게 좀 빡빡하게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2주 정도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은 한 주로 설정이 되지만 2주를 설정해 주시고요. 지각 인정 기간은 그거보다 한 주 더 3주 차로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고 저장을 해 주시면 이제 학생들에게 발송되는 메시지라고 이제 나오고요. 그러면 이렇게 동영상이 나옵니다. 이 동영상 아이콘이 있는 이 1주차 영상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서 이 강의를 들어야 학생들이 실제로 출결이 인정되는 겁니다.
온라인 강의하셨던 라이브라고 된 이쪽에 나오는 이 영상은 미리 보기 영상이라서 이거는 아무리 봐도 출결 인정이 안 된다. 교수님이 따로 추가를 통해서 MyCMS에서 이 동영상을 올려주셔야 그 올려준 동영상을 학생들이 보고 출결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출결 인정한 거에 관한 거가 출결 현황 메뉴에 보이게 됩니다. 이 출결 현황 메뉴에 학생들이 쭉 표시가 돼 있으면 출석, 부분 출석, 결석 이런 부분들이 주차별로 쭉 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이제 A라는 학생이 몇 번 들었고 몇 번 빠졌구나. B가 뭐 5번 듣고 10번 빠졌구나. 뭐 이런 식의 확인이 가능하신 거예요. 이 MyCMS에서 이 동영상을 꼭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이 그 출결 현황에 보시면 차시별 출결 합산 이 메뉴만 보시면 됩니다. 학습 요소별 보기는 이게 이제 뭐 라이브를 들었냐 VOD를 들었냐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이제 교수님들이 퀴즈를 올리면 퀴즈를 들었냐 안 들었냐, 그다음에 토론을 올리면 토론을 들었냐 안 들었냐 이런 여러 가지 다 그 체크하는 거고요. 이 차시별 출결 합산이 정말로 학교에서 설정한 출석에 관해서 이제 정보가 제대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시별 출결 합산 메뉴에 있는 출결 합산 정보를 보시면 출결을 확실히 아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하이플렉스 강의 출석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하이플렉스 강의는 기본적으로 대면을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실시간 강의가 거기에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동영상 강의가 또 거기에 플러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교수님들 출결은 전자출결 앱에서 관리하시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학교에서 지금 신한은행하고 하는 헤이영 시스템을 들어오기 때문에 그 헤이영 시스템에 있는 전자출결 시스템을 다음 학기부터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 LMS 시스템도 헤이영 시스템 쪽하고 연결이 될 거라서 지금 있는 전자출결하고는 이제 연동하는 게 의미가 없어서 이번 학기 좀 불편하시지만 교수님들께서 지난 학기처럼 동일하게 전자출결에 이 학생들의 하이플렉스 수업 출결도 같이 연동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출석이라고 표시된 학생들을 주차별로 쭉 출석 처리해 주시면 그 전자출결 앱에서 출결을 전부 합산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전자출결 앱에서 출결을 다 합산하시면 그게 소쿠리에 있는 성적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저희 LMS에 대한 기본적인 사용은 다 말씀드리는 게 되겠고요. 저희 LMS 시스템 그 밖에 나오면 학습자 매뉴얼, 교수자 매뉴얼, 에버렉 매뉴얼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용 안내 매뉴얼에 다 설정되어 있습니다. 보시다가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은 원격교육센터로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그 상황에 맞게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